안녕하세요. 채굴팀 정회장입니다. 오늘은 아산 3채굴장 소개와 저희 채굴장의 장점과 1년간의 채굴장 운영 노하우를 말씀드리고 채굴기로 이더리움을 채굴해서 현금화시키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해요. 저희 아산 3 채굴장은 충남 아산에 위치해 있으며 교통이 아주 편리한 적절한 장소에 있다고 봅니다. 경기도와 서울서 1시간 거리이며 영호남 지방과도 편리한 교통으로 이어져 있는 지리적으로 아주 적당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기 300kW 증설과 높은 층고로 열관리가 잘 되고 있으며 건물 내부를 보시면 100개 정도의 환풍기로 1층, 2층 설치하였으며 흡기와 배기를 적절히 설정해 놓았습니다. 채굴기는 대략 300대 정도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인데 어느덧 반 정도가 차 있습니다. 매일매일 연락주시는 고객님들로 인해 언제 얼마만큼 찰지는 모르지만 조만간 찰 것 같아요. 아산 3 채굴장도 주야로 24시간 교대 근무하고 있으며 채굴기 관리는 그 어느 공장보다도 정말 정성을 다해 관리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물론 저희에게 구매하여 위탁 맡기신 채굴기는 무상 AS입니다. 저희는 1년이라는 시간 동안 채굴장을 운영해왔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지내오면서 채굴장의 문제점과 채굴기 관리에 대해 산전수전 다 겪어보았죠. 가장 힘든 계절은 여름이었던 것 같아요. 이유는 채굴기는 온도, 습도 정말 민감합니다. 툭하면 채굴기가 에러나고 혹은 꺼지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채굴기가 꺼지거나 에러나면 채굴이 안 되는 것입니다. 저희 믿고 맡기신 채굴기 바로바로 작동돼서 원활히 채굴될 수 있게 하는 게 저희 업무인데 진짜 힘들었어요. 1년간 채굴장을 운영해보니 이젠 노하우가 생기더라고요. 채굴장에서 생기는 문제점을 저 정회장 꽉 잡았습니다. 채굴하시는 분에게 시간이 돈이고 그 돈은 고객님들의 것입니다. 앞으로도 채굴기가 문제없이 돌아가도록 저 정회장과 직원들과 함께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채굴하는 과정부터 현금화 시키기까지 순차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이 채굴기가 24시간 돌아가면서 이더리움을 채굴합니다. 저희 채굴장은 모니터 포 이더마인이라는 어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플을 깔고 여기 우측에 톱니바퀴 모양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이더리움 주소를 복사해서 넣어줍니다. 이더리움 주소는 본인이 업비트나 빗썸에 가입하면 본인의 지갑 주소를 만들어줍니다. 채굴기와 어플과 프로그램을 연동시켜서 채굴된 이더리움을 확인합니다. 어플을 보시면 hour, day, week, month 이런 영어가 나옵니다. 이 말은 1시간에 이더리움 채굴량, 하루에 일주일에 한 달에 내 채굴기가 대략 이 정도의 이더리움을 채굴하고 있다는 것을 숫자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상단 쪽에 Unpaid Balance라는 영어가 있고 여기 숫자가 나오죠. 이것은 내가 채굴기를 돌려서 채굴되어 모여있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기서 채굴된 이더리움을 내 지갑으로 옮기는 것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보통 0.2개 이더리움에서 1개 이더리움을 설정하는데 채굴기 5대 정도 돌리시는 분이라면 0.2 이더를 설정을 많이 합니다. 채굴된 이더리움 0.2개를 여기서 업비트나 빗썸으로 사용하시는 고객님 거래소로 바로 옮겨집니다. 그럼 내가 사용하는 거래소에서 이더리움을 계속 보유하고 있거나 아니면 매도하셔서 현금화시키면 됩니다. 업비트는 K뱅크랑 빗썸은 농협이랑 계좌가 연동되어 있어서 내 거래소에서 채굴된 이더리움을 매도, 즉 판매하면 바로 현금화되어 연동된 통장으로 돈이 들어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한 건 전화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제가 이 설명을 하는 이유는 채굴을 잘 모르는 분들에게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도움 주고자 말씀드렸습니다. 며칠 전 저희 어머니와 동생이 채굴에서 모은 돈으로 둘이 같이 5대 더 하신다고 하네요. 제 가족이 더 한다는데 왠지 제가 기분이 좋네요. 여기서 오늘 기준 채굴기 수익 볼까요? 기본형 그래픽카드 5대 기준 4,400에서 4,600만원 하고요. 월 수입은 270만원 정도 합니다. 물론 전기세와 관리비 빼고 순수익입니다. 고급형 그래픽카드 5대 기준 5,500에서 5,800만원 하고요. 월 수입은 370만원 합니다. 최고급형 그래픽카드 5대 기준 6,500에서 6,700만원, 월 수입은 450만원 정도 하고 있네요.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에게 무조건 채굴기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채굴에 관심이 있다면 시작 전에 상담 받아보시고 채굴을 할까 말까 고민하신다면 시작부터 해보시고 고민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채굴은 꿈이라고. 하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채굴 시장은 이제부터라고. 지금까지 채굴팀 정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긴급속보입니다. 얼마 전 타지역 상가 채굴장에서 화재 사고가 있었습니다. 확인해보니 전기 분배에 문제가 있고 멀티캡을 이용해 여러 대를 연결하여 사용하여 전선이 과부하되어 화재가 났다고 합니다. 저희 채굴장은 전기안전관리사를 두고 전기관리사가 매주 몇 번씩 저희 채굴장을 방문합니다. 그 이유는 그분이 채굴기를 돌리고 있어요. 전기 분배와 적절한 전기선 사용으로 이런 화재를 미연에 방지하여야 합니다. 저희 채굴장은 전기공사 또한 대한민국 1등 채굴장이라고 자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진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